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지금은 이뮤터블엑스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제가 제목에서 말씀드린 내용들 살펴볼 거고요. 갖고 계시거나 물리신 분들까지 꼭 영상 끝까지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영상 시작 전 나는 좀 빠르게 답변이 필요하다, 궁금한 게 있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과 함께 어떤 질문도 상관없어요. 사소한 것도 괜찮으니까 질문 많이 보내주세요. 확인해서 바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아침, 저녁, 주말, 공휴일 상관없으니 궁금한 거 떠오르시면 언제든 질문 주시고, 다만 꼭 앞에 숫자 사 번 써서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저도 문자가 여기저기서 오기 때문에 앞에 숫자가 있어야 코인 문자로 인지를 하고 먼저 확인해서 먼저 답변 드릴 수 있습니다. 일체 비용 드는 거 없으니까요. 전혀 부담 가지실 필요 없고, 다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자, 그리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입니다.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만 남겨주시면 입장 링크 바로 보내드릴게요. 저랑 원활한 소통 필요하신 분들은 입장하셔서 실시간으로 대화하시면 되고, 저 이렇게 매일 단기 트레이딩 하고 있어요. 저랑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매수할 때 같이 매수하시고, 제가 이렇게 팔라고 말씀드리면 저 팔 때 같이 파시면 충분히 단기적으로 좋은 결과 얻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 마찬가지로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으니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고, 만약에 단 한 번이라도 금전적인 요구가 있거나 후원을 유도하거나 뭔가 불순한 의도로 여러분들께 접근을 한다. 그럼 저희 무료 소통방에 쌍욕하고 나가셔도 됩니다. 자, 그래서 업비트에 좀 기습적으로 신규 상장을 했습니다. 신규 상장을 했고 지금 일 차 상승빔 이후로 눌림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 천 원 구간, 이 천 원 구간을 좀 지켜주는 흐름이 나타나줘야 과거에 신규 상장 이후 큰 상승을 보였던 코인들의 패턴을 따라갈 수 있는데, 이 중심 구간이 일단 무너졌기 때문에 다시 천 원 구간을 회복 안착하는지 매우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걸 하나의 저점, 이걸 하나의 고점, 하나의 파동으로 놓고 봤을 때 이 파동의 되돌림 비율, 중심 구간까지는 충분히 밀릴 수 있어요. 이 구간까지, 이 박스권까지 밀려도 괜찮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 박스권 하단이 밀렸다라는 건 뭐예요? 지금 눌림의 힘이 더 강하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걸 돌려 올리는 천 원 구간을 다시 회복하면서 이 중심 구간의 가격을 형성하지 못한다면 얘는 여기서부터 추가적으로 낙폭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왜냐? 고점이 자꾸 낮아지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저점 또한 추가적으로 낮아질 가능성이 있겠죠. 그럼 그 말은 추가적으로 내려갈 가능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중심 구간이 이탈된 이후 회복 안착하지 못한 코인들은 어떻게 됐어요? 이때 저점 구간 또는 이 저점 이하 구간까지 깨트리는 모습 나왔죠. 근데 이거 깨지고 나서 어떻게 했어요? 급등하는 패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얘는 타점을 두 가지 경우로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이 구간을 잘 회복 안착했는지 보고 나서 눌림목 구간을 잡는다. 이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 여기 회복 안착 못하면 이전 저점이나 이거 깨지는 시점을 기다렸다가 만약에 이탈이 나온다. 그럼 진짜 thank you하고 담자.
지금 두 가지 매수 전략이 있고 추가 매수도 마찬가지예요. 고점에 담으신 분들은 추가 매수 타이밍까지 기다리는 시점이기 때문에 타점을 기다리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추후에 일어날 흐름에 대해서는 잠시 후에 설명드리도록 하고, 지금 시장 보시면 아시겠지만 단기로 먹을 코인들 굉장히 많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 방향성 체크하면서 타점 기다리면서 단기 트레이딩 병행하자. 자, 주말에 alt 불장 온다라고 말씀드렸죠. 이제 시작됐기 때문에 나도 주말 불장 제대로 준비해서 좀 즐겨보고 싶다, 또는 단기로 수익 보는 방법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딱 일 분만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만 남겨주시면 매일 아침 문자로 받아보실 수 있는 무료 단타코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숫자 사 번 보내주시면 제가 같은 날 타점 잡히는 시간에 코인명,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최소 매수 금액, 그리고 왜 매수해야 되는지까지 다 설명을 드립니다. 최근에 패턴 뭐였어요? 이 칠 점 팔 원이 뭐예요? 최근 기준선 돌파 시 상단 점선으로 표시된 기준선까지 슈팅이 나오는 패턴이다. 그래서 매수 타점이 이 기준선인 칠 점 팔 원 이 구간 잡아드린 거고, 이 매도가 같은 경우에 십일 원 구간은 목표가 상단인 기준선에 매도 걸어두세요. 십일 원 어디예요? 여기죠. 그래서 제가 최근에 일 번 자리, 이 번 자리 이렇게 해서 일 번 자리 이하에서 베팅하고 이 번 자리에서 매도하는 전략, 제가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렸었죠. 이렇게 급등 패턴이라고 최근에 일 번 자리, 이 번 자리, 일 번 자리 매수, 이 번 자리 매도, 이런 식으로 패턴이 나타나는 코인들 제가 일 번 자리 근처에 있는 것들 타점 잡아드리니까 어떻게 되고 있어요? 정확하게 여기까지 상승 나오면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챙겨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약 사십일 퍼센트의 수익을 챙겨갔고 오백만 원 이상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금액으로 봤을 때 최소 오백만 원만 매수하셔도 이백만 원 이상의 수익은 발생한다라는 거예요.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수익 보셨다면 다른 건 다 필요 없고 그냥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저는 여러분들께 수익을 챙겨드리고 여러분들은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것만 약속 부탁드립니다.
자, 그래서 신규 상장 이후에 상승 패턴 나왔던 코인들은 다 어떻게 됐어요? 상장 때 고점 구간을 다 돌파시킨 이후 추가 상승으로 이어지면서 큰 상승을 보였죠. 대표적으로 앱토스도 그렇고 뭐 수이도 그렇고 등등등 다양한 코인들이 이전 고점 구간 돌파를 했기 때문에 어, 신규 상장한 이후로도 충분히 이전 고점 돌파에 대한 기대감, 이 기대감을 놓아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다만 타점을 어디서 잡느냐에 따라서 수익을 크게 챙겨갈 수도 있고 얼마 못 챙겨갈 수도 있고, 타이밍 정말 엇나가면 오히려 손해보는 경우, 고점에 물리는 경우도 발생하기 때문에 어, 트레이딩 기술이 난 좀 떨어진다, 이런 게 너무 어렵고 복잡하다 하시는 분들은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리지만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만 남겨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스톡방 입장 링크 바로 보내드릴게요. 들어오시면 당연히 제가 이거 매수부터 매도 끝까지 타이밍 다 잡아드릴 겁니다. 갖고 계시거나 물리신 분들은 비중 평단 공유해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손절로 다시 잡을지, 추가 매수할지, 그냥 홀딩할지 전략 잡아서 신호까지 드릴 테니까요. 함께 하셔서 좋은 결과 만드시고 저랑 이거 말고도 다른 단기 코인들 함께 트레이딩 하시길 바랄게요.
저도 매일 트레이딩하고 있고 지금 주말에도 단타로 즐거운 수익 챙겨가고 있죠. 간단합니다. 제가 매수할 때 같이 진입하시고 제가 매도할 때 같이 수익 챙겨 나오시면 돼요. 간단하죠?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습니다. 만약에 단 한 번이라도 금전적인 요구가 있거나 후원을 유도하거나 뭔가 불순한 의도로 여러분들께 접근을 한다. 그러면 저희 무료 소통방에 그냥 쌍욕하고 나가셔도 돼요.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아직은 뚜렷한 방향성이 나오진 않았지만 지금 이 중심 구간이 이탈이 되면서 하락에 대한 압력이 조금 더 높은 상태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하락 압력을 잘 돌파시키면서 다시 추세를 잡아줄지 아니면 압력을 이겨내지 못하고 추가 낙폭이 나온 이후 정말 밑에서 thank you하고 쓸어 담을 영역까지 밀릴지 그 부분은 조금 더 지켜보면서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지금 이뮤터블엑스에 대해서 짧게 살펴봤는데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리지만 일체 비용 드는 거 없으니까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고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